안녕하세요, 람보네입니다. <laughs> 먹선이 별일들 없으시죠? 아유, 쟤네 또 왜 그래? 얘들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완전히 겨울 온다. 아유, 걱정이다. 벤츠야, 너 옷이 올라갔네? 엄마 이렇게 해봐. 옳지. 우리 복실이는 앉아서 뭐해? <laughs> 점잖게 앉아있네. <laughs> 왕자야, 왕자 오줌 넣었어? 응? 왕자, 볼일 다 봤어? 그러면 닫아야지, 문. 이제 아침에는 너무 추워요. 밤에도 조금 쌀쌀한데 새벽에는 추워요. 제가 여섯 시 좀 넘어서 한 여섯 시 반이면 내가 나오거든요. 그때 나와도 껌껌해요. 그래서 불 켜고 마당에 불 켜고 청소해요. 그리고 이제 거기 다 끝나면, 다 안 끝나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일곱 시 정도 가까이 가면 이제 좀 환해져요. 일곱 시 조금 안 되면 환해져요. 안 돼! 이리 와, 사랑이. 지지야. 지지야, 지지. 여기는 여기, 여기 지붕을 막질 않아가지고 낙엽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말도 못해요. 어휴, 그것도, 그게 또 고민이네. 낙엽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진짜 그것도 고민이야. 낙엽이 많아가지고 잘 쓸리지도 않는데, 아우. 벤츠, 너 저거 입을 꺼내면 안 돼. 사랑이 밥 먹어. 저 옆에 가야 되겠다. 먹고 있어? 어? 먹고 있어? 엄마 옆에 좀 갔다 올게. 벤츠, 싸우면 안 돼. 우리 벤츠. 사랑이 거기 앉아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나오지 말고. 으쌰. 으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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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오면 안 돼, 얘들아. 아, 옆으로 가자. 이쪽에는 다 비닐을 다 쳐가지고 그냥 추워요. 왜 이래? 왜들 그래? 아직 엄마 안 나가. 여기 좀 볼 거야. 어? 얘들아, 거기 있어.
들어가! 들어가! 브라운! 들어가! 들어가! 에이, 경기 그러지 마. 여러분, 우리 전에 그 이제 여기 집 이거 판넬로 해갖고 집을 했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다 못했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엘레그레코님이 그 개집으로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거 이제 엘레그레코님이 그냥 판넬로 하자는 거를 제가 너무 금액도 많이 들고 죄송해가지고 그냥 개집으로 사자 그래서 개집으로 샀었거든요. 근데 제가 막상 개집을 놓고 보니까 이 판넬에, 판넬, 판넬 놓은 집하고 차이가 너무 나는 거예요. 추, 추운 게. 그래서 제가 하, 고민 고민 하다가 요번에 제가 어떻게 좀, 좀 여기저기 뭐 좀 빌리기도 하고 해가지고 왜냐 나머지 애들 집을 좀 해주려고요. 근데 그것도 집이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그리고 제가 여기, 여기 보시면 항상 보셨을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다 떨어진 거. 이거 하려고 제가 또 재료를 샀어요. 저기 이거, 이거 파, 펜스하고 각 철제를 사, 각 철제 그거 샀어요. 기둥 할 거. 이런 기둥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이런 거, 이런 기둥 하는 거. 그래가지고 그거를 사서 이제 요번에 같이 해갖고 이틀에 해갖고 최대한 빨리 해가지고 이제 집 다는 못하고 저 바깥에 이제 저쪽 큰 애들이 있는데 세 마리만 못하고 나머지는 그냥 다 해가지고 이 판넬로 해서 하려고 이제 막 억지춘향으로 진짜 되지도 않는, 하여간 돈도 없는데 막 하여간 좀 여기서 여기서 빌리고 뭐 그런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시작을 했는데 지금 하다가 하루 하고 지금 못했어요. 그 해주시는 사장님이 뭐 일이 있으셔가지고 이제 내일 오시, 내일 오셔서 해주실 거거든요. 마무리. 이제 요거, 요거, 요거하고 두, 두 개를 시간이 되면 다 하고 안 그러면 한쪽만 또 해야 되고, 이제 집 여기 놓고 여기 우리 금호하고 장미 놔주고 또 여기 곰돌이, 여기도 곰돌이도 이제 집을 놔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판넬을 우선 토요일, 저기 토요일 날 작업을 하신다 해서 왔었는데 토요일 날 오전에 또 살짝 여기 포천에 비가 와가지고 일을 중단해서 못 했었거든요. 근데 또 이제 일이 또 뭐 생기셔가지고 못하고 이제 내일 와서 이제 해주시는데, 일단은 하여간 여기 이제 펜스를 여기, 여기를 펜스를 이쪽을 칠지 여기 이제 막고서 문도 닫으려고 그래요. 이제 일이 좀 더 많이 있죠. 근데 이제 아, 너무 제가 힘든데 <laughs> 엘레그레코님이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이제 그 전에 뭐 저기 또 이렇게 우리 람보네 보호소를 이렇게 보셨대요. 영상들을. 혹시 여러분들 동물 농장 보시면 그 옛날에 왜 훈련 와서 해주시고 문제가 생긴 개들한테 오면은 이렇게 교육시켜가지고 막 하시던 이, 이찬종 소장님이라고 계셨죠. 저도 많이 여러 번 봤어요. 몇 년 동안 나오셨으니까. 그래서 저도 그분을 항상 동물농장에서 보면서 아, 참 저분이 대단하시다 그랬는데 뭐 개인적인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요즘은 잘 안 나오셨잖아요. 근데 이제 그분이 일이 잘 해결이 되셨나 봐요. 뭐 문제적, 문제 있었던 일이. 근데 이제 저희 그 영상을 좀 보시고 우리 람보네 보호소에 도움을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우리 요번에 이거 하시, 하면서 이게 지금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 판넬하고 이제 요거 이거 철망 떼어내고 여기 다시 또 문 달고 이렇게 하는 게 펜스랑 다 샀고, 그래서 이제 그거 했는데 돈이 좀 모자랐는데 이찬종 소장님이 저희 오십만 원을 기부해 주셨어요. 보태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 <laughs> 너무 감사하잖아요. <laughs> 생각지도 않았는데 아, 참 도움을 주셔가지고. 그리고 이찬종 소장님이 여러 곳에 이렇게, 이렇게 남 모르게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아무튼 요즘 텔레비에서는 뵙지는 못하지만 저기 이찬종 소장님이 개인적인 일이 잘 해결이 됐다고 하니 너무 반갑고 잘 해결이 원만하게 끝까지 잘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 하여간 잘 됐대요. <laughs> 잘 된 일이죠. 그 개인을 위해서도 그렇고. 하여간 또 도움을 저희한테 주셔갖고 이찬종 소장님 힘내시고 <laughs> 참 세상 살기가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일도 많고 참 부닥치는 일도 많잖아요. 하여간 힘내시고 좋은 일이 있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강아지들한테도 많이 좋은 일을, 또 지금은 양지에서 하지 않고 음지에서 이렇게 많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많이들 도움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찬종 소장님 기운 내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저희 람보네 보호소는. 하여간 응원하고요. 요번에 뭐 이걸 해줘서가 아니라 하여간 그거 누구든지 안 좋은 일이 있다가 좋은 일이 생기면 좋은 거잖아요. <laughs> 여기 이제 내일 오셔가고 요 마무리 하면 제가 다시 또 사진 저기 영상 찍을 때 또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하여간 감사하고요. 그거 아니더라도 하여간 늘 람보네 보호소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이제 저쪽으로 또 나갈게요. 마당에요. <laughs> 이제 이쪽에 이제 펜스 이거 다 떼어내고 펜스 치면 조금 더 깨끗하긴 할 거예요.
달아, 들어가 자네. 우리 다리. 어, 자, 코 자, 다리. 이제 엄마 나간다. 앉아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 우리 반다리 또, 또, 또 나 들어가네, 반다리. <laughs> 얘들아, 아이고, 힘들다. 하늘. 오늘 아침에 여기 이게 또 이게 이제 여기가 저희가 이제 시간이 좀 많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 막 다 뜯어지고 이, 이게 하여간 제일 중요한 게 애들이 오줌을 넣어서 이게 다 사가. 아, 오늘도 여기 이쪽 구멍을 다 뚫고서 뛰어나왔잖아요. 제가 별이가 저 안에 있는 애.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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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별이 제 졸음 새끼가. 그래가지고 또 그래도 다행히 쟤는 암놈이니까. 아이고 아파. 우리 애 저 시월이하고 딱 싸우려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갖고 내가 이 그릇으로 막 짱짱짱 치고, 저는 웬만하면 이걸로 막 벽을 쳐요. 그럼 소리가 막, 막 소리 나잖아요. 이 스텐이. 그래갖고 애들이 약간 이렇게 싸우려고 해도 딱 멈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제가 아, 이거 판, 이거 펜스 다 잘라가지고 안에서 바깥으로 이거 반생 뚜껑 거 철, 철근, 철근이 아니라 <laughs> 철사 있잖아요. 이걸로 다, 왜냐면 다른 걸로 뭐 이렇게 할 일이 아니야. 이거, 이런 걸로 해야지 안전해요. 그래갖고 이거 다, 다 안, 여기서도 하고 저 안에도, 아우, 아파. 저 안에도 또 제가 또 바, 절로 또 기어나갈까봐. 그래갖고 저기도 다시 다 펜스 치고. 아휴, 오늘 아침에 너무 여러 가지로 힘들었어요. 이것도 다 이렇게 물어 뜯어요. 이렇게 뜯어서 이거를, 어, 사람 불안하게 시리. 그래갖고 오늘 이거 안에다가 또 이거 파란 거 그린 색깔 집어넣고 이거를 막 철사로 다 이렇게 막 엮어버렸어요. 왜냐면 이렇게 안 하면 뭐 타이 같은 걸로 끈으로 해서는 되지도 않아. 물어 뜯어갖고 철사도 물어 뜯는데요. 뭐 철사를 이렇게 물어갖고 이렇게 다 이 몇 겹인데도 이렇게 다 세 겹을 이렇게 다 조여놨어. 아유, 애들이, 아유, 애들이 참 너무 이빨이 생, 센가 봐. <laughs> 그치, 로키야. 어? 로키야. 아휴, 엄마가 아주 진짜 깜짝깜짝 놀란다. 깜짝깜짝 놀래. 여기는 원두막에다가 집 요번에, 아, 그 말씀 안 됐다. 요것도 졌어요. <laughs> 여러분, 여기 아까 거기는, 거기 이제 내일 이제 마무리 질 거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원두막, 우리 원두막 있잖아요. 원두막 이거 저기 났잖아요, 여름에요. 여기에 애들이 여기서만 계속 비가 오나 막 추워도 앉아있고 여기서 앉아 자는 거예요. 안 들어가고. 대수 아주 많이 춥지 않으면 꼼짝도 안 하다가 많이 추우면 여기로 들어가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연구를 했어요. 이거를 여기다 하나 집을 해주면 애들이 여기 들어가서 여기를 바깥을 쳐다보고 그러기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걸 만들었잖아요. 어떠세요, 여러분? <laughs> 괜찮죠? 그래갖고 이게 여기가 너무 이게 집이 크니까 폭이 일 미터거든요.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면은 너무 여기가, 야, 왜 이래? 여기 좁을까봐 이걸 뒤로 뺐어요. 이렇게. 이렇게 공, 빵, 여기 뒤로 이게, 이, 이만큼 공, 비은 거죠, 여기가. 왜냐면 여기가 너무 넓어서, 집이 넓어서 여기에 이만큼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가 애들이 앉아있는 데가 좁을 것 같아서, 야, 왜 그래? 그래서 이걸 뒤로 물려가지고 여기 다 떨어지지 않게 박고 이렇게 했고요. 여기 원래 우리 시오리 자리, 시오리 자리가 이 집이 없었어요. 이게 없었잖아요, 우리 시오리. 그래서 이거 집 만든 거예요, 시오리 거. 그리고 또 누구 걸 만들었느냐 하면 <laughs> 하늘이. <laughs> 우리 하늘이 집. 하늘이 집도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갖고 이불이 없어가지고 막, 아유, 하여간 뭐 <laughs> 대충. 왜냐면 그래도 아무리 저게 뭐 저거 해도 이게 들어가서 좀 포근한 맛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여간 뭐 이불이 하여간 좀 그래요. 하여간 여러분들 혹시 이불 버리시는 거 있으시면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애들 깔아주고 참 그러면 좋을 텐데, 혹시라도 이불 버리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가까우면은 가서 갖고 올 수는 있거든요. 근데 또 아주 멀면은 뭐 그러긴 한데, 그래갖고 여기는 이제 여기 애들은 이제 다 한 거예요, 집이. 그리고 여기 우리 장현이, 바둑이 <laughs> 꼬랑지 친다. 그 다음에 가을이, 얘네만 여기 다 얘네 집이 있잖아요. 근데 추워서 제가 여기를 이제 들어가서 보고 안 들어가서 안에 들어가서도 보고 하니까 너무 추워서, 에휴, 내가 그때 저거 해도 그냥 엘레그레크님 말씀을 드렸어, 들었어야 되는데, 그 다시 이제 여기만, 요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지금 돈이 없어서 나중에 이제 여기 돈 마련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기 저기 저기까지 우리 장애인들까지 세 개, 세 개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세 개 하고 또 이것저것 막 이런데, 이걸 내가 이거 다 맨날 이렇게 역 하잖아요. 이런 걸 안 될 수가 없어요. 이게 다 삭어서 이런 게, 아우 이렇게 해봐. 영자 비켜봐. 이런 게요. 애들이 하도 오줌을 넣어서 여기가 다 삭어서 이거 이빨로 이렇게 살짝만 물어뜨리면 다 우수수 무-, 무너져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로 헨스 사가지고 이걸 잘라가지고 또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이거는 내가 여기 위에가 날카롭까봐 애들 이거를 내가 다 구부려 갖고 이렇게, 왜냐면 혹시 또 찔릴까봐.
그래서 내가 해놓긴 했는데, 그리고 여기 요번에 한 집 해놓은 게 여기도 이거 집 했어요. 여기 이거 보이죠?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너무 뭔가 보이시죠? 여기 이제 나머지 여기 좀 정리해서 요거 집 만든 거예요, 요번에요. 잘했죠? 잘 졌죠? 아, 그래갖고 야 얘들아 거기 지져 지저분한 거에다 입 대면 안 돼. 입 대면 안 돼. 그래서 여기 나중에 이제 지금은 이제 어쩔 수가 없어서 내일 하면 그거 저쪽에 집 세 개 하고 거기 펜스 치고 문 달고 그 철망 옛날에 그거 막 떨어 덜렁덜렁한 거 다 떼고 그거까지만 이제 작업을 하고 이제 사장님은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나중에 다음에 제가 또 돈이 준비가 되면 여기 세 군데 우리 장현이하고 바둑이하고 가을이 여기만 이제 또 하려고요. 가을이 좀 참아. <laughs> 그렇게 하려고요. 아유, 뭐 어떻게 이제 한꺼번에 다 하면 좋은데 돈이 많이 드니까 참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도 여기 저녁이면 이제 애들이 앉아서 놀다가 좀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기도 하고 우리 이제 하늘이 집도 이제 만들어 놨잖아요. 그 하늘이도 보니까 들어가 있더라고요, 밤에. 그치 하늘이? 잘했지 엄마가. <laughs> 어? 이찬종 소장님이 도움을 주셨다. 오십만 원이나 큰 돈. <laughs> 감사하다 그래 하늘아. <laughs> 이찬종 소장님 감사합니다 그래. 좋은 일 있을 거예요. 힘내세요 그래. <laughs> 꼬리 만들지 말고. 하여간 여러 가지, 여러 가지로 우리 람보네를 위해서 도움 주시는 뭐 진짜 소소하게부터 너무 그 돈도 너무너무 다 소중한 거고요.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로키, 우리 로키 옷 입은 것 좀 봐. <laughs> 지금 애들을 옷을 입혔었는데 낮은 또 더워서 그러길래 또 몇 마리는 벗겼고 제 애기들만 이제 애기들하고 반달이하고 좀 작은 애들만 옷을 입혔어요. 입은 거 안 벗겼어요. <laughs> 바다 <laughs> 짜두 왕자 앉아있어, 앉아있어. 너네 많이 놀았어. 하여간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휴, 하여간 여러분들 가정에 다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랍니다. 람보네를 사랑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